오늘 리뷰할 차량은 BMW M5 2021년식이라고 하는 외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오늘도 역시나 모드 사이트를 찾아보다가 이 차량이 있길래 찍게 됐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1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, 그리고 바퀴 휠, 추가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색상, 거기에다 외관까지 튜닝을 할 수가 있고요. 출발하기 앞서서 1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보시면 내부 인테리어 상태는 1인칭 view랑 바깥 창의 조화가 적절한 것 같아요. 바로 앞에 BMW 로고가 박혀 있고요. 핸들 뒤쪽엔 섬세한 계기판 패널이 있고 옆에는 내비게이션 패널 및 버튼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이런 식으로 앞쪽 엔진룸이랑 뒤쪽 트렁크까지 구현이 돼 있습니다. 바로 앞에 있는 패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패널과 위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정상 작동합니다. 1인칭은 짧고 굵게 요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고속도로 가서 속도 측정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가속력은 빠른 것 같아요. 현재 속력 210대를 돌파했고요. 자, 여튼 이 차량은 BMW M5 2021년식만의 묵직해 보이는 외관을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1인칭 view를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CCTV 앞에서 최고 속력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최고 속력은 최대 230대까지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. 오늘도 옆 동네 리버티시티로 넘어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. 제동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코너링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너링은 엑셀 밟으면서 핸들 꺾어보도록 할게요.
재미없어.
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보자면 속력 빠릅니다. 제동력 속도도 빠른데 급제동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코너링 예상외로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셔도 부드러운 코너링이 가능합니다.
회전 회오리.